안녕하세요. 친절한 알파의 타로배우기, 오늘은 펜타클 왕 시작하겠습니다. 카드를 보시면 카드가 어떤 다른 카드보다 이렇게 꽉 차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뭔가 굉장히 압도적이고 지배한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우선은 이 황금색 배경에 뒤로는 성이 보이고, 그리고 이 왕자 주변으로는 이제 포도 넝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에는 이제 꽃도 살짝 보이죠. 굉장히 뭔가가 이렇게 얽히고 설킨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그 느낌이 어디서 오는가 이렇게 봤더니 이게 다 포도 넝쿨이거든요. 근데 포도는 항상 그랬잖아요. 옛날에는 이제 다산의 상징, 그리고 우리 타로에서는 포도는 부의 상징 이렇게 되는데, 이 사람이 입은, 지금 왕이 입은 옷에도 굉장히 포도가 주렁주렁 이렇게 보이고요. 포도 넝쿨도 보이고. 그리고 굉장히 좀 특이한 게요. 이 왕좌를 보시면 소머리라고 그러죠. 이 황소 머리가 양쪽으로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이렇게 투구 같은 거 이렇게 소머리로 쓰고 나오고 그런 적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황소가 상징하는 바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황소 자리, 이 별자리에서 얘기하는 황소 자리를 볼 수 있는데요. 이 황소 자리를 대표하는 물성이 바로 흙입니다. 펜타클이 이 땅, 대지, 흙을 상징하잖아요. 그만큼 안정적이고 현실적이고 실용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어, 우리가 얘기할 때는 여러 가지로 이제 실용적이다, 현실적이다라고 했을 때 그게 어떤 기준인지 잘 감이 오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서 얘기하는 현실이라는 건 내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고 그리고 체감할 수 있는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감성적으로 이렇게 상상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만지고 느끼고 이렇게 오감으로 체감하는 그걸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굉장히 뛰어나다. 그래서 현실적이다라고 했을 때는 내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거, 경험할 수 있는 거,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럼 펜타클의 모든 속성의 최고의 정점을 이루고 있는 게 바로 펜타클 왕이고요. 펜타클 왕은 정말 성공의 아이콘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말에서도 이렇게 황소고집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뭔가 뚝심 있고 밀어붙이고 강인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사주를 볼 때도 이제 소띠 또는 축, 뭐 여러 가지 축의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축이 뭐, 뭐 사주에 있다 그러면 뭐 부동산도 잘하시고, 그리고 이제 뭔가 손으로 만들어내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잘하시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능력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왕을 가만 하나하나씩 보면은요, 왕관은 이제 꽃의 왕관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이 대지에서 얻을 수 있는 화려함의 정점이겠죠. 이게 꽃의 왕관이고요. 그리고 빨간 목도리를 두르고 있습니다. 이게 빈틈없이 어디 하나 뭐 드러나는 거 없이 이렇게 꽉 죄매고 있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지휘봉을 들고 있고요. 펜타클을 자기 손에 쥐고 무릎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굉장히 여유 있어 보여요. 그러면서도 뭔가 이렇게 시선이 아래를 향하고 있죠. 그래서 약간 거만하기도 하고요. 권위적이기도 하고요. 왜? 내가 굉장히 자신 있거든요. 이 자세가 굉장히 뭔가를 이렇게 좀 제압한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펜타클 왕이 유일하게 사원소의 왕 중에서 갑옷을 입고 있습니다. 우리 메이저 사 번 황제도 갑옷을 입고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걸 다 가리고 있는데 이 갑옷을 입은 발은 드러나 있죠. 그리고 그 발은 뭔가를 이렇게 발로 대고 있습니다. 그게 어떤 분들은 이걸 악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이게 늑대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 사람이 갑옷을 입고 뭔가를 짓누르고 있다. 제압하고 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항상 약간 전시태세인 거예요. 언제든지 나는 전쟁을 나갈 준비가 돼 있고 계획돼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철두철미한 사람인 거죠. 그리고 강인하다는 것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King of Pentacle은 정말 재물의 왕, 성공의 아이콘, 돈 버는 재주가 굉장히 뛰어나고요. 돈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굉장히 탁월한 인물입니다. 사업적인 재능도 많고요. 예, 사업적인 재능이 많다는 건 현실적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사업을 잘한다라는 건 계산 능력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 어떤 게 돈이 된다는 거, 이러는 어떤 게 돈이 된다는 걸 안다는 그런 트렌드를 읽는 통찰력도 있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게 어, 누군가한테서 뭐 투자를 받거나 누군가한테서 내가 막 유산을 받거나 이게 아니라 완전 자신의 노력과 성실함으로 이끌어낸 자수성가 성공형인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이 성공하는 이유가 이 성격상에서 보면은요, 굉장히 현실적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손해보는 건 안 합니다. 그러니까 질싸움을 아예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성공하겠죠. 당연히 싸움에서 이기겠죠. 내가 지는 싸움까지 한다면 이게 확률이 좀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생각해보니까 이거 나 질 것 같아. 그럼 아예 싸움을 안 하고요. 아, 이거 하면은 좀 손해볼 것 같은데 그럼 아예 손도 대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현실적인 판단을 굉장히 잘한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give and take가 굉장히 확실하죠. 그러니까 얻을 게 있어야지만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 사람들한테 뭐 아우 좀 구두쇠다, 짠돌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이 사람들은 명분이나 어떤 자신한테 돌아올 이득이 없으면, 그리고 그 자식 자기가 돌린 그 계산기에서 뭔가가 이득이 없으면 돈을 쓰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돈이 모이고, 그러니까 당연히 성공을 하겠죠. 돈으로 성공하시는 분들을 보시면 정말 돈을 좋아합니다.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만들어내는 거에서 굉장히 큰 성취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뭐 작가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글을 써냄으로써 어떤 성취감을 느끼고요. 그리고 뭐 예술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뭐 돈은 둘째치고 정말 내가 이걸 만들어내는 거에 대해서 정말 성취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업가들은 돈을 만들어내고 확장하고 그 늘리는 거, 그걸 좋아하기 때문에 사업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사업가를 좀 좋게 얘기하면 돈의 예술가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King of Pentacle의 키워드를 보시면요. 굉장히 현실적이고 안정감 있고 신뢰와 책임감이 뛰어나고요. 그리고 계획적이고 실용적이고 좀 권위적이기도 합니다. 보수적이고요. 그리고 이게 책임감과 의무감이 강하기 때문에 굉장히 믿음직하죠. 그리고 자신감도 많고요. 좀 근성 있는 성격들이 있죠. 끈질기게 매달리는 거. 그리고 좀 약간 남성적이다. 과거에 어떤 지금 이제 뭐 남성적이다, 여성적이다 이러면은 뭔가 이렇게 좀 위험한 발언이 <laughs> 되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과거에서 얘기했을 때 어떤 남성적이다, 든든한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또 세속적인 성공가, 그다음 준비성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철두철미하고요. 보수적이고 감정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감성적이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돈 앞에서 좀 냉정한 거죠. 그리고 든든한 남편 또는 가장, 그리고 리더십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게 좀 부정적으로 해석이 된다 그랬을 땐 고집불통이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좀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좀 약간 잘못 발현이 되면 그 왕년에 말이야, 내가 말이야, 내가 했을 땐 말이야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그게 자칫 잘못하면은 이제 꼰대가 되기도 하고요. 또는 지나치게 현실주의로 되기 때문에 약간 감성 파괴자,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거나, 그리고 감정보다는 이제 결과를 우선하기 때문에 이제 과정 같은 거를 건너뛰고 결과만 중시하게 되면 사실 이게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다른 사람들을 뭐 아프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자기 방어가 굉장히 지나칠 수도 있습니다. 물질 만능주의로 빠질 수도 있고요. 배금주의라고 그러죠. 이제 돈이 최고야. 돈만 있으면 다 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또 지나친 성공 신화에 빠져서 좀 거만할 수도 있고요. 또 반대로 너무 게으르거나 나태할 수도 있습니다. 펜타클 왕의 연애면을 보면은요. 사실 이 사람 연애 잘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연애를 잘한다는 말은 잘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든든한 남편, 가장으로서는 굉장히 좋은데요. 이제 여성분이 이렇게 나온다, 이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가족을 먹여 살리는 정말 책임감 넘치는 여장군이 되겠죠. 그리고 이분은 연애할 때도 굉장히 자기 주도적이고 뭔가를 시도한다기보다도 뭔가 이렇게 연애할 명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관계에서 목적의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할 사람으로 만난다. 이런 거지 뭐 재미나 뭐 이렇게 어떤 감각적으로 연애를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약간 목적의식이 있어서 연애가 될 때는 어 뭐 선자리라든지 뭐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나서 연애를 한다든가 이게 조건이 맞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조금 안 좋을 때는 약간 조건 만남 형식으로 흐르기도 하고요. 그 다음 이제 굉장히 재력가, 돈이 많은 사람이 이제 돈으로 어린 사람들을 이렇게 연애를 할 때도 살짝 이런 게 나오는데요. 뭐 sugar girl, sugar boy 이렇게 나오죠. 이제 그런 건 많이 뭐 흔치는 않고요. 그런 관계가 오래 가는 건 못 봤습니다. 결국엔 사람 마음이 돈으로는 뭐 다 할 수 있다고 그러지만 그 돈조차도 싫을 정도로 그 관계가 퇴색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내가 마음이 통하지 않으면 그런 관계는 좀 한계가 있죠. 이 사업, 금전, 뭐 합격 승진 이거 다 좋습니다. 특히 사업면에서는요. 이 사람 현실적이잖아요. 이제 성공의 아이콘이기 때문에 사업을 벌이려고 할 때도 굉장히 사업적인 통찰력, 예측, 분석 이런 거 굉장히 잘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 사업가가 아니다 그러면은 전문가로서도 굉장히 뛰어나죠. 이제 금융 전문가, 무슨 컨설팅 이런 거 할 때도 굉장히 좋고요. 금전도 뭐 돈을 다루는 사람이고 뭐 최고봉이잖아요. 최고의 자리에 있잖아요. 합격, 승진, 이동 다 좋습니다.
자, 오늘을 마지막으로 해서 King of Pentacle을 마지막으로 우리 타로 카드, 웨이트 타로 카드의 모든 카드를 하나씩 설명해 드렸는데요. 친절한알파의 타로 배우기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서 약간 심화하는 과정으로 해서요. 여러 가지 카드들을 비교해보고 또 어떻게 보면 복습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사례들을 분석하는 걸로 좀 해볼 건데요. 뭐 바로 타로 읽는 법 이런 거라기보다는 타로 카드들을 이렇게 비교해봐서 수비학 이야기도 하고요. 뭐 지난번에 얘기했었던 메이저 카드의 어떤 스토리텔링 이런 것도 해보고요. 그래서 자세한 이야기는 공지사항으로 남기겠습니다. 오늘은 친절한알파의 타로 배우기 펜타클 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